봄 향기가 가득한 서생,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휴식을 주는 명소인데요. 특히 서생의 벚꽃은 색다른 봄날의 풍경을 선사합니다.
아, 이 벚꽃이 예년보다 조금 늦게 피는 것 같아서 걱정을 했거든요. 언제 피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 예쁘게 만개를 쫙 해서 너무 보기 좋아요.
지난주에 우리가 어디 갔죠?
저희 작전청 갔잖아요.
작천정 갔죠?
네.
작천정이 사실 울산의 대표 벚꽃 명소잖아요. 그 말고 두 가지가 더 있죠.
맞습니다.
궁거랑 무거천이죠. 무거천에도 있고 그리고 서생포.
네.
그런 세 가지 벚꽃 view 가운데 우리가 오늘 이곳에 온 것은 바로 벚꽃과 더불어서 서생포에 깔려있는 이야기, 그거 한번 들려주려고 왔습니다.
네, 그 서생포 왜성의 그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서생이라는 곳은 울산의 가장 남쪽에 있거든요. 이곳에는 참 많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어요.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나요?
그 이야기를 한번 들으러 한번 가봅시다.
서생은 예부터 천혜의 자연과 역사가 잘 어우러져 있는데요. 울산을 대표하는 관광지로 다양한 가능성을 지닌 곳이기도 합니다.
그 서생 올 때마다 저는 느끼는 거지만 정말 볼거리도 많고 또 먹을거리도 많다는 걸 느끼는 게요. 서생배도 정말 유명하잖아요.
그 서생하면 제일 먼저 딱 떠오르는 게 서생배거든. 지금은 미국 쪽으로 수출을 해가지고 미국 사람들도 이 서생배를 열심히 먹거든요.
네.
이쪽 앞에 보면은 송정마을 저쪽에 보면 이제 멸치 후리치기도 하고 전통놀이도 있거든요. 전통적인 어촌이기도 하고 감방 지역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성곽 지역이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가 많이 깔려 있는데, 사실 이 서생은 일부에서 이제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서생의 이름이 아주 최근에 유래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서생 이름이 왜 서생인지 알아요?
아니, 모르겠습니다. 뭔가요?
임진왜란에 일본군들이 막 쳐들어왔잖아요.
네.
서쪽으로 도망을 가면 산다 해서 서생이다 이런 우스갯소리가 들리는데 사실이 아니고, 본래 신라시대 때부터 이 지역은 생서랑이라는 지명을 사용했거든요.
네.
동쪽의 빛이 가장 밝고 빨리 들어온다고 생서랑이라고 했고요. 이 생서랑에서 유래된 지명이 서생입니다.
볼거리 많은 서생에는 봄철에 꼭 들러보면 좋은 곳이 있는데요. 바로 벚나무가 빼곡히 둘러싸 운치를 더해주는 서생포 왜성입니다.
그 서생포 왜성은 어떤 곳인가요?
여기가 서생포 왜성인데요.
네.
이제 지금 여기는 이렇게 정비를 쫙 해놨죠. 저 밑에 마을이 있죠. 마을이 있고 바로 바다잖아.
마을이 보여요.
예전에는 저 밑에까지 다 성이었죠. 그래서 이제 우리 만호진성, 진성이라는 것 자체가 진, 나루, 포구 이런 데서부터 출발하는 게 그런 성이거든요.
네.
그런 이름을 붙이거든. 지금 우리가 서생포 왜성이라고 이름을 불러서 지어가지고 부르고 있지만 사실은 이곳은 신라시대 때부터 성이 있었던 곳. 울산에는 대표적인 수군 진성이 세 곳이 있어요.
네.
저 시내 쪽에 연포가 있고요.
네.
연포에 수군 진성이 있었고, 저 위쪽에 개운포 진성이 있었고, 여기에 서생포가 있었거든요. 울산은 세 곳의 수군 사령부와 병영의 육군 사령부가 갖춰진 굉장히 큰 군사도시였죠. 그러니까 이곳은 아주 오래전부터 그런 성을 갖고 있었던 곳인데, 임진왜란 때 왜군들이 우리가 본래 있던 전통적인 우리 성을 허물어 버리고 외성을 지었던 거죠.
네.
1598년에 이제 정유재란 일본과의 전쟁이 끝난 다음에 왜군이 다 물러갔잖아요.
네.
물러간 이후에는 조선의 수군성으로서 이곳이 관리가 되었던 곳이니까 외성이라고 하기보다는 조선성이었다. 이게 정확한 이야기고요. 지금 사학계에서도 이곳은 서생포 왜성이 아니고 서생포 만호진성이라고 부르는 게 맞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울산은 삼국시대부터 한반도를 지키던 군사적 요충지였는데요. 특히 서생은 왜적의 주 침입로였던 만큼 왜성을 쌓을 때도 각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이 성은 굉장히 미스테리한 게 많아요.
네. 어떤 미스테리가 있을까요?
이 성 자체가 16세기에 지어진 외성이잖아요.
네.
지금 남아있는 이 성은. 지금의 일본에 가서 보면 일본이 자랑하는 최고의 성이라고 하는 성들이 있어요.
네.
구마모토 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성들보다 이게 먼저 지어졌거든. 그리고 이 성은 본한지, 이한지, 삼한지로 나뉘어갖고 세 개의 구조로 된 데다가 해자 자체도 일반적인 해자가 아니고 이중으로 깔린 해자를 깔아놨고 난공불락의 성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여기에 한번 들어오면 잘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물리치지도 못하는.
그러니까 침입하기도 어렵겠네요.
그렇죠. 굉장히 어려운 성. 나중에 올라가서 보면 알겠지만은 우리나라 성들은 보면 들어가면 바로 열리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외성은 들어가서 열린다 싶으면 또 닫히고 열린다 싶으면 또 닫히거든. 그런 미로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성은 또 어떤 또 비밀이 있느냐면 1592년에 임진왜란이 발발했는데 바로 1년 후에부터 여기에 성을 쌓았거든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에다가 조선반도에서 그 성을 구축하는데 제1명령서를 보낸 게 바로 이 서생포 왜성을 지어라 이런 명령을 내렸죠. 이 성을 이제 임진왜란 내내
네.
조선 침략의 사령부로 사용했던 것이죠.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했던 성이 바로 서생포 왜성이다.
대륙 정복을 꿈꿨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남해안 일대에 많은 왜성을 쌓았는데요. 그중 서생포 왜성은 7천여 명의 왜군이 주둔하던 지휘본부였습니다.
와, 여기 와서 보니까 진짜 생각보다 이 성의 모습이 잘 보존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조선에 침략하면서 남해안 쪽에 왜성을 구축했어요.
네.
한 30개를 지었지. 그 30개 되는 왜성 가운데 지금도 보존 상태가 그나마 잘 남아있는 게 바로 이 서생포, 그리고 전라남도 순천.
네. 그 임진왜란 당시에 부산으로만 이렇게 진격한 줄 알았는데 여기에도 같이 진격을 한 건가요? 네.
본진이 부산 다대포 쪽으로 이제 침략을 했죠. 서생포 쪽으로 왜군이 들어왔던 거는 이 동래를 통해 가지고 올라왔던 일본군의 동쪽 진출선, 그 합류해 가지고 경주와 이쪽 그 함경도까지 이어지는 침략선을 재빠르게 구축하기 위해서 울산 서생포성을 제일 먼저 침략을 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위쪽으로 가기 위해서 서생포를 이렇게 침략을 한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대포 쪽으로 해가지고는 본진이 이제 밀양 쪽으로 해서 중부를 타고 갔고, 또 한쪽은 이제 전라도 쪽으로 가려 했는데 그쪽은 막혀버렸고, 동쪽과 중앙과 그 서쪽을 세 가지로 나누어 가지고 진출을 한 게 임진왜란의 주 공격 루트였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또 왜군에서는 최적의 그런 요충지였네요.
그렇죠. 이게 특히 이제 그 당시에 일본군 왜군이 노렸던 거는 사실은 이제 경주도 굉장히 노렸거든요. 뭐 아주 그 침략하면서 경주를 굉장히 중요시했죠. 왜냐하면 경주라는 곳은 왜가 생각할 때는 조선반도에서 한양 다음으로 중요한 거점으로 생각했거든요.
네.
평균 두어 달 정도 걸려서 쌓았던 다른 왜성에 비해 서생포 왜성은 2배 이상 걸렸는데요. 전란 중이지만 서생포 왜성에 공을 들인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하필 왜군들은 많고 많은 곳에서 왜 이곳에 그 왜성을 지었을까요?
항구와 성곽을 함께 할 수 있는 곳, 그 최적지가 이곳이었죠. 부산포는 동해이기 때문에 수심이 되게 깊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성을 그 항만과 성을 함께 하기가 용이치가 않거든. 근데 이쪽은 서생포야말로 그게 최적의 장소예요. 여기 바로 옆에는 뭐가 있다? 해야가. 요 밑에는 이제 부산 기장이거든요. 그게 또 간절곶이고, 여기는 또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성을 부숴버리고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성을 쌓기에는 최적의 장소였고, 왜가 군수물자를 일본 본토에서 싣고 와가지고 여기에 바로 다 정박을 한 다음에 육상으로 운송하기에 가장 최적의 장소가 바로 이곳이었다.
네. 아, 그러니까 공급하기도 쉬웠겠네요.
그래서 이곳에 바로 이 조선반도를 침략하는 그 임진왜란 때 일본군의 총사령부를 설치하기에 가장 좋았던 곳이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10여 년 전부터 조선의 여러 지형들을 간첩을 보내고 그림을 다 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서생포 지형도 환했지. 그래갖고 이제 그 전쟁 발발하고 곧바로 자기의 오른팔인 가토에게 서생포에다가 왜성을 지어라. 이 지시서를 1593년 9월에 바로 명령서를 내립니다. 그게 기록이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아주 주도 면밀하게 이 서생을 성을 쌓아가지고 사령부로 만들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왜성에서 내려다보면 시야가 탁 트여 적의 동태를 살피기에도 최적인데요. 이곳에 웅장하고 견고한 왜성을 지으면서 조선의 시련이 시작됐습니다.
규모도 그 당시에 조선에서 침략한 곳에서 짓기에는 상상 이상의 큰 규모였거든요. 여기에 동원된 조선인들이 연간 10만 명이라고 하니까 기록에는 6개월 만에 완성했다 하고 하지만 실제로는 뭐 역사학자들이 고증을 해보니까 1593년 5월부터 시작해서 기초공사를 시작해가지고 전쟁이 끝날 때까지 계속 보수공사를 해왔으니까 아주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곳에다가 뭐 자기들의 어떤 거점을 마련하겠다 이런 야욕을 가졌던 거죠. 그 이후에 이제 휴전회담이나 이런 데서 드러났지만 조선의 남쪽을 전부 자기들이 떼어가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거점을 여기에 만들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던 거고, 울산의 장정들이 연 10만 명이나 동원됐으니까 그때 울산의 전체 인구 해봐야 만여 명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리 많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여기서 성 쌓는데 동원돼 가지고 많은 고초를 겪었고, 일본의 기록에는 그 왜성을 쌓으면서 이곳에 성을 쌓으면서 조선인들에게 임금까지 줬다는 기록이 있어요.
네.
임금 그 아주 미미하겠지만 그 대가를 주면서 일을 시켰다는 증거를 남겨놨죠. 그 정도로 여기가 대단히 공사였다. 대규모 공사, 잘 지은 성이었죠. 그래서 일본의 역사학자들이 자기들의 16세기의 왜성, 즉 일본 성을 연구할 때 이곳에 와서 공부를 합니다. 지금 구마모토나 이런 성보다 훨씬 전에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연구 대상이죠.
조명연합군의 활약으로 왜군이 후퇴하면서 서생포 왜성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는데요. 치열하게 싸웠던 조선과 일본이 서생포 왜성에서 만납니다.
여기가 왜군의 수군 사령부였던 만큼 많은 일들이 있었겠네요.
그렇죠. 한 6년 정도 여기에 주둔을 했으니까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고, 왜군이 이제 14일 만에, 2주 만에 한양을 점거하고 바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속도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전쟁이 이제 완전히 기울었거든. 근데 명나라가 개입하면서 다시 일본군이 밀립니다. 왜군이 밀려가지고 어디까지 밀렸나? 이제 이쪽 남쪽으로 밀리는 거죠. 그때 이제 일어났던 게 바로 그 휴전회담입니다. 조선 조정의 대표 그 협상관은 사명대사였거든. 유정. 이 사명대사를 보좌했던 가장 핵심적인 사람이 바로 울산 사람, 이겸수라는 사람인데, 우리 이해 선생님 알죠?
알죠.
이해 선생님의 후손입니다. 이해 선생님의 집안은 대대로 일본과의 외교 이런 거 연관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겸수 선생님께서 사명대사를 보좌해가지고 여기 가토와 서생왜성에서 세 차례의 공식적인 회담을 합니다. 그때 이겸수라는 분이 이 왜성에서 사명대사가 이 가토하고 본회담을 진행할 때 왜군의 상황, 정황들을 철저하게 파악을 했던 거죠.
네.
왜군의 지금 현재 상태, 이 친구들이 어떤 음모를 가지고 있는가, 이런 내용들을 다 파악해가지고 조정에다 보고서를 적습니다. 사명대사는 두 차례만 여기에 참여를 했고, 세 번째 3차 회담은 이겸수 선생이 대표가 되어서 협상을 했죠.
이야.
이해 선생의 후손.
기존 휴전회담은 조선을 배제하고 일본과 명나라 간에 진행됐는데요. 서생포 왜성은 조선이 주도권을 쥐고 왜군과 협상을 한 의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임란 이후에 서생포 왜성은 어떻게 됐나요?
이 성을 이왕에 쌓아놓은 것, 일본인들이 뭐 설계는 했지만 사실 이곳은 뭐 조선인들, 특히 울산인들의 피와 땀과 눈물로 지어진 성이거든. 이 성을 그대로 조선 후기까지 만호진 성으로 유지하면서 수군사령부의 역할을 계속했던 거죠. 군함도 한 10척 정도, 병력도 한 1000여 명 정도 항상 주둔시키면서 굉장히 큰 규모의 어떤 해군 수군의 어떤 본부로 계속 유지를 했어요. 그리고 일제강점기 1910년경에 이제 일본이 이제 한일 합방을 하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 이제 총독부가 한반도를 점령하고 난 이후에 자기들의 임진왜란의 흔적들을 다 문화재로 만들려고 합니다. 특히 이 서생포는 자기들이 굉장히 국가적인 사적지로 만들려고 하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가꿉니다, 여기를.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정부 수립이 되고 뭐 역사 바로 세우기 이러면서 이곳이 이제 일본인들의 흔적이 많다 해갖고 격화시키고 이런 수난을 많이 겪습니다. 지금은 울산시 문화재로 이제 보존되고 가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생포 왜성은 왜란 이전과 이후 줄곧 조선을 지켰던 우리 문화재인데요. 치욕의 현장이기도 하지만 국난 극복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서생포 왜성, 울산실록에 어떻게 기록하면 될까요?
우선은 그 서생포 왜성에서 왜성이라는 걸 좀 빼야 돼요. 왜냐하면 서생포에 왜가 들어왔던 기간은 5년에서 6년이거든요. 나머지 한 5, 600년 세월 동안은 여기에 조선 수군의 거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서생포 왜성이라는 것으로 자꾸 포장해가지고 좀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나 많은 역사적인 이런 선입견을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서생포 만호진성으로 바꿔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요. 한 1000년 동안 이 한반도 동남쪽 바다를 지켰던 수군의 거점이고, 그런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서생포를 기록해야 되고요. 와서 보다시피 얼마나 멋진 곳입니까? 이 멋진 곳을 그런 이야기와 자연경관 이런 것을 함께 묶어서 관광의 컨텐츠로서 새롭게 자꾸 갖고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벚꽃의 찬란한 아름다움과 역사의 아련함을 간직한 이곳은 서생포 왜성입니다.